털어내시고 좋은 기운을 받아라. 좋은 기운은 다른 거 없어요. 이거와 이거와 같이 머리와 마음이 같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군장군입니다. 자, 임인년에 또 이제 우리가 양띠에 대해서 이제 산군장군이 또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임인년에 우리 양띠분들 2003년생 계미생 20살. 20살은 이제 어쨌든 뭐 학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직장을 또 취업을 하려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인데, 올해 20살의 계미생 분들은 우리 운 자체가 무던무던하다. 무던무던하니 그냥 부딪혀보자. 뭐든지 부딪히고 헤쳐나가보자 이런 마음으로 학업이 됐던 뭐 취업이 됐던 뭐 이런 뭐 부분에 대해서 자, 헤쳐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계미생분들은 그래도 이제 어쨌든 뭐 나이는 20살이다마는 그래도 연인관계, 그냥 친구 삼아 뭐 연인 삼아 이렇게 갈 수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뭐 금전운이나 뭐 재수운 이런 거보다도 이제 뭐 그런 부분은 운세 자체가 올해는 무던무던하니 잘 헤쳐나가야 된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91년생 신미생 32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운이 좀 안 좋으니 관재구설이 조금 들었어요. 관재구설이 뭐 심하게 세게 들어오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관재구설을 들었으니 그 부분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직장이나 연인 이런 관계 문제 조금 소리가 크다니 내가 조금 자중을 해야 되겠다 이런 부분을 참조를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고, 뭐 부부간도 마찬가지예요. 부부간도 좀 소리가 안 좋으니 조금 잘 이겨내고 가자. 금전과 재수 운은 거의 조금 안 좋게 나오세요. 안 좋게 나오시니까 안 좋다고 아유 나 또 올해도 안 좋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안 좋대도 그냥 나는 내가 꼿꼿하게 나는 내가 누구야 하고 잘 이겨나가시면 그게 또한 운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79년에 기미생의 44살 분들, 44살 분들도 조금 운이 안 좋으세요. <laughs> 양띠분들이 올해 전반적으로 임인년에 조금 안 좋으세요. 안 좋은데 그래도 안 좋다 하지 말자. 안 되는 건 없어. 다 뭐든지 할 수 있고 될 수 있어. 이런 마음으로 마음의 근심 걱정이 굉장히 많으세요. 마음이 뭐든지 다 무겁고 몸도 무겁고 정신도 무겁고 모든 게 다 무겁기 때문에 그 무거움을 조금 덜어내야 되지 않을까. 뭐 금전운, 직장운 뭐 이런 모든 문제가 조금 이렇게 더듬된다.
더듬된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참조하시고, 더듬되면 어때? 여기서 하락만 하지 않으면 돼. 이렇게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7년에 정미생 56살 분들, 56살 분들도 거의 <laughs> 안 좋으세요. 아, 정미생 분들은 56살에 12수나 관재수, 구설수 이런 게 좀 세게 들어오셨어. 세게 들어옴과 조금 덜 들어옴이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게 들어오셨으니 그 부분을 조금 조심하시고, 특히 어디 이제 뭘 하게 된다, 이렇게 뭐 사업을 한다든 뭐 영업을 한다든 뭔가를 이렇게 서류를 쓰실 때 잘 보고 판단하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쉽게 쉽게 생각해서 나는 이거 된대, 나 이거 아는 친구가 이렇게 해줬어, 나는 그냥 도장 찍을 거야. 확 찍고 사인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신중하게, 아는 사람일수록 아는 지인일수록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조금 세게 들어오세요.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적은 거든 큰 거든 잘 지켜라. 나 올해 그냥 뭔가를 여기다 훅 투자를 하고 싶어. 나 뭔가를 이렇게 사업을 같이 동업을 하고 싶어. 절대 안 됩니다. 조금 그런 거는 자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월 일마다 다르니 그것 또한 이제 다릅니다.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55년에 을미생 68세 분들은 그냥 무던무던 하세요. 무던무던 하시고, 이제 뭐 근심을 갖고 있던 거 걱정거리 이런 게 조금 덜어진다. 덜어지고, 조금 작년보다 올해가 좀 낫다. 금전운 사업은 뭐 직장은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뭐 그냥 무던무던하게 그냥 흐르는 대로 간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뭐 크게 별 차이는 없습니다. 아니 그래 뭐 하락 안 한다니까 뭐 근심 걱정 뭐 누구나 안 달고 살아 이런 생각으로 그냥 무던무던하게 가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 양띠분들 올해 조금 기운이 안 좋으시니 그 나쁜 기운을 털어내시고 좋은 기운을 받아라. 좋은 기운은 다른 거 없어요. 이거와 이거와 같이 머리와 마음이 같이 맞아야지만 이게 기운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나쁜 기운이 좋은 기운을 물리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생각으로 양띠분들 올해 임인년에 잘 이겨내셨으면 너무 감사하겠고, 혹시라도 뭐가 궁금하다, 언제까지 안 좋은가, 뭐 이렇게 안 좋다 생각하지 마시고 궁금하시면 산군장군에게 따릉따릉 하시면 산군장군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산군장군 또 여기서 촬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